여러분들 기억하시나요? 금세기 최고의 위혼 위자료 43조 원을 지불하고 연애를 시작했었던 그 아마존 회장 제프베조스, 그 이혼의 중심에 섰던 여자친구 로렌산체스. 제프 베조스는 얼마 전에 그녀와 4년간의 열애 끝에 약혼을 했습니다. 세 아이의 엄마이자 두 번 이혼 경력이 있고요. 올해 54살이 되는 로렌산체스, 그녀는 과연 누구일까요? 세상에서 가장 비싼 이 이혼 위자료를 치르게 한 그런 불륜녀일까요? 아니면 세계에서 가장 파워풀하다는 남자를 쥐었다 폈다 하는 그런 세기의 유혹자일까요? 여러분들, 오늘 이야기는 바로 세기의 유혹자 27번째 주인공 로렌 산체스입니다. 이 로렌 산체스에 대해서 우리나라에서는 많이 알려지지 않아서 여러분들 아마 많이 궁금해하셨을 텐데요. 그래서 오늘 제가 준비했습니다. 과연 그녀는 어떤 종류의 유혹자이고 어떤 유혹의 기술을 가지고 있을까요? 여러분들, 오늘 간만에 진행하는 이 세계 유혹자 이야기라서 준비 많이 했고요. 정말 재밌는 이야기 많습니다. 채널 고정하시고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먼저 그녀가 정말 유혹자인지 알아보기 위해서는 이 둘의 연애 스토리를 시작해 볼 건데요. 처음 이 둘이 만났을 때 당시 둘 다 유부남 유부녀였습니다. 이 둘의 관계가 세상에 공개된 것은 2019년이라고 알려졌는데 사실은 로맨스가 처음 시작된 거는 2016년이라고 합니다. 그 이후에 2018년 7월 제프 베조스의 블루오리진 우주항공회사가 그녀가 설립한 항공촬영 제작회사를 고용을 하면서 함께 일을 시작하게 되는데요. 그때 서로 아주 가까워졌다고 알려졌는데요. 특히 로렌은 실제 그 헬리콥터 조종사고요. 제프 베조스의 항공 트라우마를 이겨내게 하는데 아주 큰 일조를 하는데 사실 2003년에 제프 베조스의 헬리콥터 사고 때문에 제프는 그에 대한 그 트라우마가 있었다고 하죠. 자, 이제는 그녀 덕분인지 모르겠는데요. 우주까지 날아가는 그런 용기가 생겼으니까 확실히 그 트라우마는 사라진 것 맞죠? 2018년 10월 몇몇의 언론사들이요, 그 두 사람의 연애 사진들과 서로 주고받은 낯뜨거운 메시지들을 공개를 하는데 그것 때문에 이 둘의 열애설이 일파만파 커지게 됩니다. 제프 베조스를 협박했었던 이 사건 배후에는 사우디아라비아 왕세자 빈살만이 있었다고 밝혀졌죠. 오늘은 세계 유혹자 이야기만 하는 관계로 이 스토리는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2019년 1월 9일 제프 베조스는 그의 와이프 맥켄지 스콧과 25년간의 결혼을 끝내고요. 이혼을 공식 발표하죠. 그리고 역사적으로 가장 비싼 위자료 43조 원을 그녀한테 줍니다. 그리고 로렌산체스 또한 이 제프 베조스 이혼 그 공식 발표 바로 다음 날 14년간의 결혼을 끝내고요. 이혼 신청을 하죠.
이혼 신청 이후에 그녀의 남편과 로렌은 이 진흙탕 싸움이 아니고요. 합의 이혼으로 조용히 마무리합니다. 그리고 이후에 이 둘은 공식적인 커플로 마치 세계 최고 부자가 하는 연애는 바로 이런 것이다, 이런 거를 뽐내기라도 하듯이 전 세계를 자가 요트와 전세기를 타고 돌아다니면서 휘황찬란한 그런 연애를 과시합니다. 이뿐만이 아니었죠. 제프 베조스는 이 비버리 힐즈에 2천억 원이 넘는 그런 집을 구매를 했고요. 이 둘이 살 집들을 아주 전 세계를 돌아다니면서 구경을 하고 다닙니다. 그리고 2023년 5월 코루라는 이름의 6,300억 원짜리 그녀를 위해서 제작한 요트에서 약혼을 했다고 알려지면서 그녀의 그 큼지막한 다이아몬드 반지가 포착이 됐죠. 특히 재밌는 거는요, 이 요트 선상의 조각상이 바로 로렌 산체스라고 알려졌는데요. 그러니까 제프 베조스가 얼마나 이 여인한테 사랑에 빠져 있는지 여러분들 짐작이 가시죠? 자, 여기까지가 로렌 산체스와 제프 베조스의 열애 이야기였고요. 지금부터는 로렌 산체스의 이야기로 들어가겠습니다. 로렌 산체스는 1969년 뉴멕시코주 알버커키에서 태어납니다. 그녀에 대한 이 어린 시절이나 부모에 대한 자료는 거의 베일에 쌓여 있어서 자료를 찾을 수가 없었고요. 다만 그녀의 본명이 웬디였다는 것이었는데요. 여러분들 웬디덩 기억하시죠? 왠지 이 웬디덩을 연상을 시키는데 로렌이라는 이름은 개명한 것입니다. 그리고 간략하게 그녀의 커리어를 설명을 하자면 캘리포니아에서 자라서 어느 방송사의 그 뉴스 인턴으로 일을 시작을 해서 결국에는 뉴스 앵커가 됩니다. 뉴스 앵커에서 연예 프로의 그 호스트로 그리고 폭스사 스포츠 뉴스의 앵커로 자리를 옮기면서 나중에는 에미상까지 받으면서 그 능력을 인정을 받죠. 그녀가 특별한 점은요, 영화에 상당히 많이 출연했다는 건데요. 거의 모든 영화에서 뉴스 앵커 역으로 출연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자신의 이미지를 영화의 세계에서도 확실하게 앵커라는 이미지로 자리 잡게 했었던 그런 그녀가 아니었나 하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현실에서 앵커를 그만둬도요, 영화 속 앵커는 영원히 살아있겠죠. 그리고 댄싱 프로그램의 호스트를 맡으면서 색다른 모습으로 대중을 사로잡기도 합니다. 자, 그리고 앵커를 관두고 그녀는 느닷없이 헬리콥터 조종 자격증을 따면서 2016년 아예 항공 촬영 제작회사를 차리는데요. 이 회사를 차리고 2년 후에 제프 베조스와 이 회사를 통해서 열애를 시작하게 됩니다. 여러분들 여기까지만 보셔도 로렌 산체스라는 여성이 그저 한가로이 시간을 때우는 그런 보통 여인은 아니란 게 느껴지시죠?
그녀의 그 연애사를 잠깐 살펴보면요. 앵커였던 그 30대 초반 로렌은 10살 연하의 NFL 미식축구 선수와 열애를 하죠. 그러면서 결혼은 하진 않지만 아들을 낳습니다. 그리고 36살이었던 2005년 헐리우드 거부급 연예 기획사 사장과 결혼을 해서 아이 둘을 낳습니다. 그 후에 2019년 그와 이혼을 하고요. 지금 세상에서 가장 파워풀한 사람이라고 알려진 제프 베조스와 뜨거운 열애 중입니다. 그리고 약혼을 했죠. 자, 여러분들은 로렌 산체스한테 어떤 매력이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저는 처음에는 이 서양 관점에서 보는 섹시미가 있어서 남자들한테 잠깐 인기가 있지 않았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들었다가 이번 유혹자 분석을 통해서 그녀에 대해서 알아보면서 그녀가 가진 놀라운 유혹의 기술을 발견했는데요. 자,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그녀는 세이렌 타입의 유혹자라고 할 수 있는데요. 세이렌 중에서도요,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한 번 빠지면 나오기 힘든 아주 가장 강력한 그런 유혹자였습니다. 여러분들, 세이렌이 뭐냐면요. 세이렌은 이 신비로운 노래로 선원들을 유혹해서 나중에 배가 난파돼서 죽게 하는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그런 요정들인데요. 그러니까 아주 치명적인 유혹자들을 지칭하는 말입니다. 제가 왜 그렇게 그녀에 대해서 생각하는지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늘 말씀드리는 건데요. 이건 어디까지나 저의 지극히 개인적인 견해라는 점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런 유혹자 중에는 클레오파트라와 마릴린 먼로가 있죠. 제 방송에서도 다뤘었는데요. 이 두 여인 다 가장 파워풀한 남성들의 욕망을 채우면서 그들을 조종하는 기술이 아주 뛰어난 그런 유혹자들이었습니다. 둘 다 아름답긴 해도 빼어난 미모의 소유자라고 할 수는 없었죠. 하지만 이들의 공통점은요, 남성들한테 이 자유와 해방 그리고 쾌락을 주었다는 점에서 모두 동일합니다. 그런 관점에서 로렌 산체스를 보면요, 아마존이라는 세계 최고의 회사를 만들기 위해서 엄청난 스트레스와 압박 그리고 욕망을 억누르면서 살았을 제프 베조스한테 그녀는 완전히 다른 신세계에서 온 특별한 여성이라는 점에서 유혹자의 조건이 충분했죠. 우선 완전히 다른 업종에서 근무를 했고요. 엔터테인 업계에서도 이 화이트 컬러직에 종사를 했고요. 그녀만의 이 트레이드마크라고 할 수 있는 이 과감한 관능미는 제프 베조스가 아니더라도요, 그와 같은 환경에 처한 남성이었다면 한결같이 그녀한테 빠지지 않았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들었는데요. 그게 바로 세이렌의 유혹의 파워입니다. 로렌 산체스는 그저 제프라는 남자를 선택한 거고요.
쉽게 얘기하면 파티장에서 섹시한 드레스를 입고 나타난 그녀가 다음날 낮에는 헬리콥터를 조종하는 파일럿으로 등장을 하니 다른 여성들은 감히 따라할 수 없는 변화무쌍한 유혹의 파워를 가지고 있었던 것이죠. 이런 변화무쌍함으로 지루함 없는 환상을 심어주는 것이 그녀가 가진 첫 번째 유혹의 기술이었고요. 제가 보는 그녀의 그 다음 유혹의 기술은 바로 백치미였는데요. 이 또한 그녀가 갖고 있는 변화무쌍함의 기교 중에 하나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여러분들 잘 보시면요, 로렌 산체스의 패션 스타일은 늘 한결같습니다. 짧은 스커트에 하이힐, 그리고 깊게 파인 가슴 라인 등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절제미라든가 우아함은 절대 찾아볼 수가 없죠. 유행과는 상관없이 과감하게 드러내면서 본인만의 그 관능미를 드러냅니다. 그러니까 자신만의 고유한 패션 원칙이 있다고 해야 되겠죠. 청순하면서 여부 같은 이미지를 가진 여성이 남성의 보호 본능을 일으킨다, 이런 얘기가 있죠. 마릴린 먼로가 대표적인 예였습니다. 바로 그것을 너무 잘 파악한 것이 로렌 산체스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그 예로 청순은 아닌데요, 철부지 아이 같은 그런 모습이 있었습니다. 그녀가 그 철부지 아이같이 인스타그램에 자신들의 연애 사진을 막 찍어서 올리는 그녀의 모습을 보고 저는 처음에 굉장히 의아했었는데요. 물론 저는 이 부분에서 제가 로렌 산체스의 친구가 아니기 때문에 함부로 코멘트할 수 없는데요. 그냥 제프 베조스와의 순수한 사랑을 기록으로 남기고 싶은 그런 열정이라고까지만 하겠습니다. 어쨌든 이런 철부지 아이 같은 그런 모습의 연출까지도 세이렌들이 가진 유혹의 기술 중에 하나라는 점은 분명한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생각하는 그 로렌 산체스가 가진 가장 강력한 유혹의 힘은 바로 상대로 하여금 많은 사람들이 자신을 우러러보고 있다는 환상, 또 나는 참 멋있는 사람이야를 스스로 믿게끔 만드는 강력한 그런 힘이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제프 베조스가 로렌과 연애를 시작을 하면서 그의 눈빛이 달라졌다고 생각을 했는데요. 여러분들 클레오파트라를 살펴보면 클레오파트라는 화려한 파티를 개최를 해서 상대로 하여금 그 환상을 심어주는 것으로 유명했습니다. 로렌 산체스 또한 비슷한데요. 제프 베조스가 첫 번째 우주항공 여행을 마치고 돌아오던 날 아주 아주 성대한 파티를 열어서 그를 환영한 것은 유명합니다. 그리고 제프 베조스의 눈빛뿐만이 아니고요. 패션 스타일이 그녀와 열애를 하고 나서부터 완전히 달라졌죠. 세계적인 연예인들과 그 파티에 참석하는 일이 많아졌고요.
이런 것들이 증명하는 것은 바로 그녀가 그를 변화하게 했고요. 그한테 환상을 심어줬다는 그런 의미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 때문에 그 상대는 로렌을 절대 버릴 수가 없지 않을까요? 또 한 가지 그녀가 그를 스스로 멋지다고 믿게 하는 것은요. 제프 베조스는 이혼 전에도 이 기부를 참 많이 했었습니다만 구체적이진 않았고요. 대중들한테 알려지지도 않았습니다. 그런데 그녀와 열애 후부터는요. 제프 베조스와 그녀는 다양한 기부금을 전 세계에 하면서 반드시 이 언론과 인터뷰를 하고요. 로렌은 제프를 위해서 기부 웹사이트와 SNS 등의 그 흔적을 남겨줍니다. 그러면 제프는 자신의 기부가 어떻게 어디에 쓰이고 있는지 자연히 알게 되면서 이 자신의 역량을 시각적으로 확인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제3자를 통해서 자신이 한 과업을 알게 되는 그런 원리입니다. 그리고 그가 꿈을 꾸는 우주로의 여행을 그녀는 아주 강력하게 지원을 하고 있죠. 그래서 로렌 또한 올해 그의 우주선을 타고 우주여행을 갈 계획이라고 발표했죠. 역시 용감한 헬리콥터 조종사답죠. 여기서 중요한 건요. 그만큼 그가 개발한 그 우주선을 신뢰하고 그의 꿈을 신뢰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죠. 여러분들, 가장 가까운 사람의 신뢰는 자신감을 200% 올려준다는 사실 다 아실 겁니다. 자, 여기까지는 로렌 산체스가 왜 세계 유혹자인가의 관점에서 바라본 이 유혹의 기술들이었는데요. 여러분들, 이런 유혹자한테 빠져들지 않은 사람이 있을까요? 사실 저는 이 커플이 참 잘 어울리고 행복했으면 하는 바람이 들었는데요. 그 이유는 함께 바라보는 곳이 이 하늘이라는 점이고요. 둘 다 과감한 모험을 좋아하고요. 그 상대에 대해서 목적이야 무엇이 됐든 서로를 응원하고 지지하고 있으니까 그야말로 최고의 커플 아닐까요? 제가 보는 세계 유혹자 로렌 산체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